오래진언 아금일신중 즉현무진신 변제삼보전 일일무술에 옴 바라미 옴 바라미 옴 바라미. 정구업진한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오강예아니지심 나무사만다 못하나 옴도로도로 지미사바 나무사만다 못하나 옴도로도로 지미사바 나무사만다 못하나 옴도로도로 지미사바 예경계 무상심심미묘 백천만검난조 아검문견백소지 원해열의 진실을 개법장진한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전수천왕관자재 경대원만분의 대비심 대다라니계처 대수관임 대비주 원려공심 사무신 천비장원 보호지 천왕광명 병관주 진실어중 선미로 무의심내 기비심 속령만족 제희구 영사멸제 제제업 철용중성공자 백천삼매 도는수 수지신실광명장 수지심시 신통장 세척진로 조중보리 방평문 아금칭송 서귀의 소원중심 실험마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속실제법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조득 지혜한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속도일체 중 나무대비 관세음 원하조득 선방편 나무대비 관세음 원하속승 반야선 나무대비 관세음 원하조득 월고해 나무대비 관세음 원하속득 개정도 나무대비 관세음 원하조득 원적산 나무대비 원하속회무의사 나무대비 관세음 원하조동법성신 아야향도산 도산자최절 아야향화탕 화탕자소멸 아야향지옥 지옥자고간 아야향아귀 아귀자포만 아야향수락 심자조보 아야향축생 자득대지혜 나무관세음보살마살 나무대세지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의륜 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관자재보살마살 나무정취보살마살 나무만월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보살마살 나무십일명보살마살 나무세대보살마살 나무본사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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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묘장구대다라니 나무라 다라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무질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루니가야 옴살바바예수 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나마가리다바이나말야 바로기제 세바라 다바이라만타 나마가리 아말다야리 사미에 살발타 사다마 수바나예염 살바보다나 바바마라 미수다감타냐타 우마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아레 마하모지 사다바 사마라 사마라 하리나야 구로구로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미연제 다라다라 다린나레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위마라 마라 몰제헤로게 세바라 라미사미나사야 나베 사미사미나사야 무하자라미사미나사야 호로호로 마라오 아레바나마 나바사라 사라 시리 시리 소로 소로 무자 무자 무다야 메다리야 니라간타 가마사 날사남 바라하리 나야마나 사바하 시타야 사바하 마하시타야 사바하 시타유예 세바라야 사바하 니라간타야 사바하 바라 무카싱아 무카야 사바 아나마타야 사바하 사그라 유타야 삼카섬나네 모다나야 사바하 마흐라 무타다라야 사바하 아마사 간타니사 시체다 가린나 이나야 사바하 냐그라 잘마이바 사나야 사바하 나모라 다나다라야야 나마갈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나모라 다나다라야야 나마 바로기제 세바라야 보디사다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루니가야 온 살바바 예수 다라나 가라야 다사며 나마카리다바 이마말야 바로기제 세바라 다바니라간타 다마카리나야 마말타리사미 수바나에염 살바보다나 바바마라 미수다감다냐타 우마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아레 마하무지 사다바 삼마라 사마라 아리나야 구로구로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안제 마미안 다라다라 다린나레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미마라 마라 올제헤로게 세바라 라미사미 나사야 나베 사미사미 나사야 오하자라 미사미 나사야 호로호로 마라 호로 아레바나마 나바사라 사라 시리 시리 소로소로 무자 무자 무다야 메다리야 니라간타 가마사 날사나 바라하리 나야마나 사바하 시타야 사바하 마하시타야 사바하 시타유예 세바라야 사바하 니라간타야 사바하 바라하 무카싱아 무카야 사바 아나마타야 사바하 사그라 유타야 상카섬나네 무다나야 사바하 마흐라 구타다라야 사바하 아마사 간타니사 시체다 가린나 이나야 사바하 냐그라 잘마이바 사나야 사바하 나무라 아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나무라 다나다라야야 아로기제 세바라야 무지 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루니가야 옴 살바바예수 다라나 가라야 다사며 나마카리다바 이마말야 바로기제 세바라 다바니라 간타 나마카리나야 마말타 이사미 살발타 사다 수바나예염 살바보다남 바바바라니수다간 오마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아레 마무지 사다바 사마라 사마라 하리나야 구로구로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미연제 다라다라 다린다레 세바라 자라자라 제로게 세바라 라미사미 나사야 나베사미 사미 나사야 모하자라미 사미 나사야 호로호로 마라우로 아레바나마 나바사라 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모자 모자 모다야 모다야 에다리아니라 간타 가마사 날사나 아라리나야 마나 사바하 시타야 사바 마하시타야 사바하 시타유예 세바라야 사바하 니라간타야 사바하 바라하 무카시가 무카야 사바하 다나마따야 사바하 자그라 육다야 사바하 삼카섬나네 무다나야 사바하 마흐라 구타다야 아마사 간타니사 지체다 가린나 이나야 사바하 냐그라 잘마이바 사나야 사바하 나무라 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동방결조량 이세남방극정 삼세서방구정토 사세북방 영안관 도량청정무아예 삼보철용강차지 아금지송묘진언 원사자 비밀과호 아석수조 제약업 계유무시 탐진치 종신구의 지소생 일체악음계참에 나무참제합창 고승강 보강왕 화렴조불 일체양화 자재려왕구 백억항하사 결정불 진위덕불 금강경강 소복괴삼불 보강월전면 존왕불 환희장만이 보적불 무진양 승왕불 사자월불 환희자건 제보당 만이 승광불 살생중재 금일참회 구도중재 금일참회 사음중재 금일참회 망어중재 금일참회 기여중재 금일참회 양설중재 금일참회 악구중재 금일참회 탐해중재 금일참회 진해중재 금일참회 지암중재 금일참회 백법적집제 일량동방진 여화분고초 재무자성 종심기 심양멸시 죄영만 죄망심멸량구공 시증명이진참회 참회진언 살바목자모제 사다야 사바 옴살바 목자모제 사다야 사바하 옴 살바 목자모제 사다야 사바하 준재공덕취 적정심상 일체제대담 무능침시 천상급인간 수복여불등 우차여의주 정행무등등 나무칠구지 불모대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정법계지언 옴나옴나옴나 모신지언 옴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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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군신미모 육자대명왕지언 옴마니 반매후 옴마니 반매후 옴마니 반매후 준재지언 나무사바나 삼녀삼모타 구치남 다냐타 옴 자레 주레 준재 사바하 우리 몸 자레 주레 준재 사바하 우리 몸 자레 주레 준제 사바하 우리 마근지 송대준제 색팔보리 관계원 원화공덕 개성취 원화승복 변장원 원공중생 성불도 요래 십대 발원문 원화영리 사막도 원화속단 탐진치 원화상문 불법승 원화근수 개정해 원화항수 제불화 원화불태보리시 원화결정생하냐 원화속견아미 원화분심변진찰 원화광도 제중생 발성서원 중생무변서원도 번뇌무진 서원단 법문무량 서원화 불도무상 서원성 자성중생 서원도 자성번뇌 서원단 자성법문 서원화 자성불도 서원성 발원이 비명내 삼보 나무상주 시방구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정사막지 옴사바 수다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도하 옴사바바바 수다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도하 옴사바바바 수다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도하 계단진언 옴바 나로 다가다야 삼마야 바라베 사야후 옴바라 나로 다가다야 삼마야 바라베 사야후 옴바라 나로 다가다야 삼마야 바라베 사야후 건단지언 옴 난다난다나지 난다바리 사바하 옴 난다난다나지나 난다바리 사바하 옴 난다난다나지나지 난다바리 사바하 정법계지 나자색선배 공점이 염지 옆이계명주 지제여 진안동법계 무량중죄제 일체초개처 단가차자문 나무사만다 못다남남 나무사만다 못다남 나무사만다 못다남.
나무 불타 부중 광인법회. 나무 달마 부중 광인법회. 나무 승가 부중 광인법회.
오 지나 아무 오보제리 레다레다타다야 나무 오보제리 레다레다타다야 나무 오보제리 레다레 타타 아야
나무영산불멸 학수상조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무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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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2월 정기법회 3일 기부금 3만원 7회 4번 대중문 꽃이 학계사대 성정 소원일만 애원 기해금월금일 건설법연 정창구나 후진 상부자 둥근잡거 만기묘원자 우국이 이래 전호분이비 수제대체수기 원성경이 회자가 국중이성공명시 선지.